제가 너무 사랑하는 남자, 귀여운 남자, <laughs> 뱃살이 매력적인 영길 오빠와 함께 떠나는 당일 투어인데요.
네.
자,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여행으로 우리의 혼을 쏙 빼놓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 오, 뭐야, 뭐야. 오, 연예인차!
네, Let's go 당일 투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여행 상품이 바로 일 번 국도 여행 상품입니다. 일 번 국도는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람들이 지나다녀온 오랜 친구 같은 국도죠. 일 번 국도를 따라서 수원, 군포, 오산을 쭉 거쳐서 가는 그런 여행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여행 상품은 바로 광교 호수공원입니다.
네, 산책로는 물론이고 클라이밍장, 캠핑장, 특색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 아, 강아지 못 먹고
I don't wanna change my mind.
오.
야, view, view 보세요.
다 튀었다, 다 튀었어.
제가 있는 이곳은요, 대표적인 환경도시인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프라이부르크. 프랑크 소세지?
프라이.
프라이부르크?
네네.
프라이부르크라는 도시의 대표적인 상징물을 본따서 만든 전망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환경도시를 지향하는 수원시의 의지가 담겨있는 바로 그런 건물이죠.
아하.
정말 하시는 거예요?
하는 거 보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있습니다.
도전하시는 거예요?
여기 많은 동호회분들이 오셔가지고 즐기고 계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전문가와 함께 와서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지만 제가 타면 저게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겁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 아닌데? 나 하나도 안 무서워. 난 저거 안전줄 없이도 하는데. 무너질까 봐 안 하는 건데.
클라이밍장을 보호하도록 했습니다.
네, Let's go 당일 투어 다음 여행 상품은요, 바로 해우재입니다.
해우재.
해우재.
딱 봐도 변기 모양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사실 우리가 여행을 가든 식당을 가든 화장실이 불편하면 정말 불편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어딜 가나 화장실 정말 깨끗하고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최근 일입니다. 천구백십 년도까지만 해도 신문 사설에 길바닥에 똥 누지 마세요, 이런 사설이 빈번하게 실렸다고 합니다.
어머. 음.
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어쨌든 들어가서 동서양의 화장실 문화 한번 보시죠.
그 불교 언어로 해우소라고 하잖아요. 해우재가 근심을 푸는 집이라는 뜻이래요.
야, 요강. 요즘 어린 친구들 알지 모르겠는데 이게 요강이라고 <laughs> 방 안에서 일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요 요강이 있었어요.
에?
야, 요거는 잘 모르고 쓰면 <laughs> 음식 해 먹겠어.
요강?
<laughs> 일 층에는요, 화장실에 역사가 있다면은 이 층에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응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딱 알기 쉽게 해놨네요. 아, 옛날에 왕이 쓰던 매화틀. 예, 광해 보면 이병헌 배우, 아, 뜨거, 씨. 오! 아, 함부로 앉았다가 여기 엉덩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찐이다.
아, 뜨거워.
응가!
어머! 또 먹으러 가셨죠? 예.
와.
군포의 맛집입니다. 예, 유명 맛집. 옥동구이, 연탄불고기, 청국장. 한식의 끝판왕이죠.
진짜 다 좋아하는 거다. 와.
여행자들에게 추천하는 영길이의 수리산 사막! 여기 두부랑 청국장에서 밥에 비비세요. 근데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를 계속 더하는 거지. 밥 올리고, 제주 옥동 올리고, 고기랑 파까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진짜 너무 너무 맛있게 드시.
음! 음!
우와.
어, 남산인가요?
오, 깜짝이야.
어머머.
뭐야?
진짜인 줄 알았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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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영길 씨 그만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Let's go 당일투어 다음 여행지는요, 일번 국도를 따라서 쭉 오다 보면 종착지인 경기도 오산에 있는 대한민국과 세계 곳곳을 아름답게 꾸며놓은 미니어처 빌리지입니다.
나 이런 거 진짜 좋아.
우산?
저희가 오산시 홍보대사예요.
아, 그래요?
에, 그래요?
뭐야, 뭐야.
오산은 어떤 곳이죠?
대한민국과 세계 곳곳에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역시 홍보대사네요.
네. 야.
좋다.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이 미니어처 빌리지는요, 해설사 선생님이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꼭 예약을 하고 오셔야지 관람을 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네, Let's go 당일 투어 일 번 국도 여행 어떠셨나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일 투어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전국 방방곡곡 구석구석 다 찾아다니다 보니까 정말 재밌지 않은 곳 없었고요. 즐겁지 않은 곳 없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바쁜 일상 속에 에너지 힐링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바로 출발해보는 건 어떨까요? Let's go 당일 투어!
아, 잘 봤습니다, 영길 씨.
정말 오랜만에 국도여행 해보니까 저는 저절로 힐링이 되는 기분도 들었고요.
네.
정말 즐겨라 대한민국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우리나라에 재밌는 박물관이 정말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저도 한번 저희 가족들이랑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이 좋은 엄마, 이 센스 있는 이모 되는 법 어렵지 않아요.
알아요.
예, 당일 투어 여행 보시면서 그대로 한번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